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아멘. 성경에 보면요, 이렇게 뭔가 반복되는 사건들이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대로 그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추격해 오잖아요. 네, 그럴 때 다, 오히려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던 어, 상황이 두 번 있었어요. 어, 그 기회가 두 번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 살다 보면은 기회가 이렇게 반복되죠. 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기회가 있지만 그거 기회를 어떻게 잘 이용하고 활용하는가는 그건 본인이 판단해야 될 사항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미 앞에서 본 것처럼 이제 이십사 장과 이십육 장이 그 두 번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 그러니까 이십사 장에서는 엔게디 동굴 속에서 용변을 보는 사울 왕 죽일 수 있었죠. 그런데도 안 죽였어요. 그 다음에 이십육 장에서는 십광야에서 그들이 잠들어 있을 때 그때도 죽일 수 있는데 안 죽였어요. 그리고 사실은 그 두 경우에 그 부하들은 죽이라고 계속 충동을 했죠. 그러나 이 다윗은 충동대로 살지 않았어요.
대개는 누가 옆에서 충동하면요, 우리의 마음은 충동하는 대로 휩쓸리기가 쉽다고요. 그런데 다윗은 충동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만큼 마음의 중심이 있었던 것이죠. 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늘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이죠. 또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이기 때문에 자기가 죽을, 죽일 수 있는 기회였다 하더라도 손을 대지 않은 것이죠. 네, 그와 같은 사건이 두 번 반복되었는데 오늘 읽은 말씀도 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 다윗이 생각하기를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다, 이 사울 왕의 추격을 계속 피하다 보니까 얼마나 지치겠습니까? 그리고 그 땅에서는 숨을 데도 마땅치가 않고, 그러면 결국은 언젠가 사울의 손에 잡힐 텐데 차라리 블레셋 땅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블레셋은 또 어떤 곳입니까? 이 이스라엘과는 적대 세력의 국, 적대 국가란 말이죠. 그런데 이전에도 이 다윗이 블레셋에 한번 들어갔다가 된통 곤경을, 곤경에 빠진 적이 있었죠. 이십일 장에 보면요, 피하다가 어쩔 수 없이 몰래 블레셋 땅으로 숨어 들어갔는데 자기 신분이 탄로났어요. 그래서 살기 위해서 그 블레셋 왕 앞에서 미친 사람 행세를 한 거예요. 막 침을 질질 흘리면서 벽을 긁으면서, 그래서 이 미치광이를 손대면 부정 탈까 봐 그래서 위기를 모면하고 쫓겨난 거예요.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이에요. 그런 경험이 있는 블레셋 땅을 이제는 다윗이 스스로 또 한번 거기를 찾아가겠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런 상황을 보면 얼마나 다급하면 또 그런 마음을 갖겠는가, 또 이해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라 생각하여, 왜? 그렇게 하면 사울이 자기를 쫓아오는 것을 단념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사울의 손으로부터 자기는 벗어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정말 뜻대로 그렇게 됐습니다. 네, 여기 그와 따, 그를 따르는 육백 명과 함께 이 절 보면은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습니다.
그리고 어, 사 절을 보면은 다윗이 가드에 도망간 것, 즉 블레셋으로 도망갔다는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왕이 기별을 받고 이제는 블레셋 땅으로 도망갔으니 사울을 이제 잡으러 갈 수도 없는 환경이죠. 그래서 결국 사울 끝, 사 절 끝에 보면은 다시는 수색하지 않았다. 그건 뭐예요? 다윗의 생각대로 된 거예요. 다윗이 생각한 대로, 아, 내가 적국인 블레셋으로 망명을 한다면 그러면 더 이상 사울이 나를 잡으러 오지 못하게 하는가? 그러면 결국 포기할 것이다. 그 계획대로 됐어요. 자, 그러면 블레셋이 왜 다윗을 받아들였을까 하는 거예요. 물론 예전에는 몰래 숨어 들어갔는데 여기 이십칠 장에 블레셋에 간 거는 당당하게 협상을 해서 간 거예요. 이게 이제 오늘로 말하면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어차피 블레셋 왕의 입장에서는 지금 귀순 용사가 하나 생긴 거 아니에요? 다윗이 자기네 나라로 귀순해 왔으니 이제는 이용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윗은 안전을 담보로 하고 블레셋 왕은 다윗을 이용할 수 있으니 뭐예요? 서로 좋은 거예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예? 그러니까 서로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니까 불편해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관계가 국가와 국가 사이, 나라 사이에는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도 보세요. 우리나라가 중국하고 소련하고 왜 이렇게 무역하고 왜 이렇게 친하게 지내야만 할까요? 옛날에는 다 적대 국가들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국가 간의 관계에서는 지금 블레셋과 이 이스라엘의 관계도 적대 관계지만은 다윗의 입장에서는 망명할 수밖에 없는 처지고 블레셋은 또 그에 대한 이익이 있다고 생각해서 서로서로 이런 정치적인 목적으로 인해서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 절에 보시면 이제 다윗이 요청하는 거예요. 오 절, 어, 지금 이 왕이 살고 있는 이 에, 땅에서는 왕도잖아요, 거기가. 그래서 오 절 다윗이 아기스 왕에게 말하기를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까? 그 왕이 사는 도성에 나 같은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함께 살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저 멀찍이 떨어져 있는 시골에 그 마을을 하나 주십시오.
그러니까 나와 우리 식솔들이 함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 그래서 육 절 아기스가 시글락을 줌으로 오늘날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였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은 그곳에서 일 년 사 개월을 머물렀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다윗이 왕도에 머물지 않고 멀찍이 떨어져서 살고 싶었던 것도 이게 정치적인 계산이에요. 왜요? 왕 옆에 살았다가는 언제 또 왕이 변심하여 자기를 죽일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 뭔가 좀 안전한 거리를 유지하려면 이제 명분을 그렇게 삼은 것이죠. 나 같은 비천한 존재가 어떻게 왕과 한 도성에 살겠습니까? 저는 멀찍이 시골에 거기서 떨어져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결국 시글락이라고 하는 한 도성을 얻었는데 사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시글락이라는 것은 처음에 이 가나안에서 정복할 때에 여호수아가 땅 분배를 했잖아요. 그때 땅 분배를 이 유다 지파, 이 다윗이 속해 있는 유다 지파가 분배를 받고도 정복을 못한 땅이었어요. 근데 정복을 못한 땅인데 다윗이 그 블레셋에 들어갔는데 그걸 거저 얻은 땅이 된 거예요. 그 나중에 그게 다 유다의 땅으로 계속 이어져 간 거란 말이에요. 옛날에는 싸워서 취하는데도 역부족이라 그거를 얻지 못한 땅인데 오히려 다윗이 망명한 곳에서 그냥 거저 얻은 땅이 된 거예요, 이게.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서 임할지 몰라요. 그런데 중요한 것, 오늘 일 절을 보시면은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랬어요. 그럼 마음에 생각이 있다는 거죠. 대개 우리 마음이 이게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처럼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라 말하잖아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여러분, 마음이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때로 보면 우리도 마음에서 생각이 나오고 마음에서 말이 나오고 마음에서 다 행동이 나온다. 그래서 마음이 여기 이게 진짜 중요한 곳입니다. 다 알죠? 문제는 사는 동안에 이 마음의 병이 생기는 거예요. 흔히 마음이 상한다 그럴 때 마음이 상하는 거는 구체적으로 두 가지 경우예요. 첫째, 마음이 눌리는 경우. 자, 마음이 눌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 걱정, 근심이 떠나지 않아요. 그는 마음이 눌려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또 하나 마음이 상하는 경우는요, 마음이 꼬이는 거예요. 마음이 꼬이면 어떻게 되죠? 분노가 일어나요. 그래서 모든 말을 들어도 제대로 안 들려요. 삐딱딱하게 듣는 거예요, 다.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마음이 상하는 질병들을 누가 이용하는가? 마귀가 이용한단 말이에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을 자가 진단해 보라고 해요. 내 안에 염려, 걱정, 근심, 불안, 두려움 있나? 그럼 내 마음이 눌린 거예요, 지금. 그 마음이 상한 겁니다. 근데 자꾸 삐따닥해요. 남의 말을 들어도 자꾸 화가 나고, 그 내 마음이 지금 꼬여 있는 거예요. 그것도 마음이 상해 있는 것입니다. 그럼 마음이 정상이 뭐예요? 평안해야 정상이라. 저도 매일 확인해요. 그거 안 되면 저도 꼬인다고요. 마음이 눌리거나 마음이 꼬이거나, 우리 항상 이 마음의 병을 가지고 살고 마음에 상해서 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요, 다윗이 여기서 마음에 생각했다는 거는 뭐냐면 정치적으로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대체로 세상의 사람들은 다 이런 자기가 판단하는 거예요. 물론 마음은요, 하나님을 몰라도 마음의 원리를 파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 마음 공부가 유행, 유행입니다. 마음도 공부해가지고 마음의 원리를 배우고 그에 따라서 수련을 하는 거예요. 교육과 수련, 수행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는 다스려져요. 그런데 완전하지 않아요. 그 정도 수준에 살아도요, 여러분 교회 안 다녀도 세상 사람들 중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보다도 훨씬 훌륭하고 멋있게 사는 사람들 많아요. 굳이 천국과 지옥과 상관없이 이 세상에서만 멋있는 사람으로 살려면 하나님을 몰라도 상관없어요. 근데 문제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 마음이 상한 것으로부터 자유하지 못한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게 문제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자기 교육과 수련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에게 피해 안 주고 남을 도와줄 줄도 알고 선을 행할 줄도 알고, 그렇게 멋있는 사람들이 세상에도 많다고요. 우리가 교회 다니는 게 잘난 게 아니라 우리는 죄인이지만은 그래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천국 백성 삼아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상한 심령들을 주님의 마음 가운데 우리를 치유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다면은 세상에 그 정도의 마음 공부 정도 수준으로 살아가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먼저 이 우리의 마음이 상할 때 마귀가 역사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자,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함께 읽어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았어요? 마귀가 그 마음속에 예수를 팔라고 하는 생각을 넣어주었기 때문에 배신하고 파는 거예요. 근데 이 가룟 유다의 마음을 왜 이 마귀가 헤집고 들어왔을까요? 가룟 유다의 마음이 꼬여 있었던 거지. 그런 예수님에 대한 뭔가 꼬여 있었던 거예요. 마음이 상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이렇게 마귀가 그 마음에 틈타가지고 예수님을 죽이게 하는데 마귀가 오늘 우리의 상한 심령을 헤집지 않겠어요? 여러분의 마음이 상해 있으면 마귀가 반드시 역사합니다. 마음이 눌려있거나 마음이 꼬여있거나 반드시 마귀는 그거 이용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두면 안 돼요. 상한 심령을 그대로 방치하면은 그건 반드시 마귀의 밥이 된다니까. 그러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우리가 지킬 수 없어요. 지킬 수 있는 비결도 있겠죠? 성경은 문제도 보여주고 답도 알려주는 거예요. 답이 어디 있는가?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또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마음과 생각은 내가 지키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마음과 생각을 지키다 문제가 없죠. 왜 문제가 생겨요? 내 마음, 내 생각을 내가 지킬 수 없으니까 문제지. 그런데 성경은 이 마음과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어떻게 지키는가? 하나님의 평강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샬롬이 있어야 지켜지는 것이지. 샬롬이 없으면, 없으면 내가 못 지키는 거예요. 이거 인정해야 됩니다. 근데 그 샬롬이 어디서 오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다는 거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은 내 마음도 내 생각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내가 지키는 거 아닙니다. 근데 여기 그리하면이라고 하는데 앞에 그리하면이 사 장 육 절에 뭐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도하라, 간구하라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마음에 대해서 잘 생각하세요. 마음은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교육을 받고 수련을 쌓으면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보다도 훨씬 훌륭하고 멋있게 사는 사람, 산다는 것. 그런데 문제는 우리 안에서의 문제예요. 우리 안에 상한 심령 하나 제대로 해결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예수 믿는다고 자랑해요. 그 정도도 못하면서. 왜 교회 다닙니까? 그런 거 하나님이 다 알려주셨는데도 상한 심령 가지고 아직 해결도 못하고 뭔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날마다 남에게 상처 주고 말이야.
예? 마음이 눌려가지고 염려, 걱정, 근심 떠나지 아니하고. 그게 무슨 신앙입니까? 신앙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신 하나님의 평강으로 내 마음도 내 생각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만져주셔서 마귀가 틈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점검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점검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십시오. 가룟 유다처럼, 가룟 유다도 예수를 팔았는데 우리 같은 거 하나는 우리의 마음속에다가 이런 모든 것 마귀가 틈타면요, 우리가 무슨 짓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마음의 병이 회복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온통 사람들을 다 그냥 상처 또 상처를 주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이거 회복이 안 되니까 자식들한테 상처 주고, 교회 안에서는 성도들 간에 상처 주고. 왜 그렇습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잘 생각하세요. 마음의 생각이 들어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마음과 생각은 내 마음대로 지킬 수 없다는 사실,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지켜줘야 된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마음이 상하는 현상들을 잘 분별하십시오. 여러분 마음이 눌려있거나 마음이 꼬여있다면은 이거 해결하시고 가야 돼요. 그거 해결 안 하면 계속 마귀가 여러분 가지고 놀아요. 그러면 여러분 마귀가 가지고 노는 놀이개감이 된단 말이에요. 그 누가 좋아해? 마귀가 아주 즐기는 거예요. 여러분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처럼. 여러분 왜 그렇게 휘둘리면서 삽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거룩한 백성인데 왜 마귀가 좋아하는 일을 하냐 말이에요. 절대로 여러분 마귀에게 휘둘리지 마세요. 마귀의 놀이개가 되지 마시고 마귀의 장난감이 되지 마시라 말이에요. 우리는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귀한 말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삶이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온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